이거 <laughs> 이 지금 차 bmw 아닌가요? bmw 이렇게 랩핑을 하신 거예요?
해운대 바닷가 관광지잖아요. 그래서 이 차를 세워놨었어요. 견인될 때까지. 제가 아마 최초일 겁니다, 이거.
<laughs>
수입차 영업을 하면서 한 이십억 정도 벌었거든요. 그 돈으로 일곱 개 정도 가게를 오픈하면서 다 망했어요.
네. 아, 네.
어떻게 하면 안 망하는지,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는지를 제가 알려주고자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아버지가 보증 서서 갈 데가 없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죠. 그때 뭐 돈도 없고 돈이 없으니까 떡볶이 하나 먹을 때도 원래 찍어 먹고 이모 딴 데 보고 있으면 오뎅 갑자기 주워서 한 입에 다 넣어버리고 그랬던 걸 삼 년 전인가 가서 돈은 다 지불하고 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모님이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알고 계시면서 그냥 모른 척 했대요. 어머니가 서울에 계시면서 돈을 벌고 계셨는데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모시고 내려왔어요. 결국에는 그때 돈을 벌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모시고 내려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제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돈만 많으면 가정도 지킬 수 있다. 결국에 어머니를 지켰거든요. 사장은 굳은 일을 해야 돼요. 편한 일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힘들고 굳은 일은 직원들 안 할래요. 근데 사장님은 사장이라는 이유로 그걸 안 하신다? 가게는 돌아갈 수가 없죠. 직원이 왕입니다. 직원이 밑받침돼야 음식도 똑바로 나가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고객이 있어야 고객님은 왕을 만들죠.
음.
그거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장사를 하시면 안 될 거 없다고 봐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부산에서 스시집을 십 개월 만에 전국에 삼십 개 호점을 운영 중인 서른한 살 이윤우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늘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어.
원래는 수입차 영업을 하면서 한 이십억 정도 벌었거든요.
이십억이요?
네, 그 돈으로 일곱 개 정도 가게를 오픈하면서 다 망했어요.
네. 아. 네.
돈으로는 손실을 많이 봤지만 많은 경험을 쌓았다고 생각하고 깨달은 것도 엄청 많아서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 안 망하는지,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는지를 제가 알려주고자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어릴 때 정말 집이 많이 힘들었어요. 아버지께서 보증도 쓰셨고 집에 빨간 딱지도 붙고 어머니께서도 이제 돈을 벌어야겠다면 서울로 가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가정이 다 뿔뿔이 흩어졌죠. 흩어지다 보니까 아, 우리 집이 이렇게 풍비박산 난 건 돈 때문이다.
음.
그러면 돈을 도대체 얼마나 많아야 우리 집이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미친 듯이 돈만 벌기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러면서 장사를 시작하셨던 거예요?
네, 연어라든지 광어를 슬라이스까지 해서 편하게 일할 수 있도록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지금 여긴 어디예요?
최초로.
최초로?
네, 스시 브랜드 중에 최초로 제가 공장을 설립을 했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칼질이 제일 어렵잖아요, 일식은.
맞죠.
칼질을 제가 빼버린 거죠. 본사에서 하겠다.
아, 그러면 회를 다 썰어서 주는 거예요?
점주님들이 편안하게. 그쵸, 회를 다 썰어서 나갑니다. 밥 위에 올려서 소스만 뿌려서 나가시면 돼요.
아, 네. 신박하네요. 그리고 더 신박한 건 잠깐만요. 이거 <laughs> 이 지금 차 bmw 아닌가요?
맞아요.
bmw 이렇게 랩핑을 하신 거예요?
보통은 뭐 트럭이나 아반떼 이런 차들에 랩핑을 많이 하죠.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저는 그 패러다임을 바꾸고 싶었어요. 고급차에다가 랩핑을 해놓으면 시선에 당연히 집중될 거고, 그것도 마케팅이라 생각을 했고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해운대 바닷가 관광지잖아요. 전국에서 사람이 엄청 많이 와요. 외국인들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이 차를 세워놨었어요. 견인될 때까지. 기억에 다 남으실 거 아니에요.
비엠에 이렇게 랩핑한 건 처음 보네요.
제가 아마 최초일 겁니다, 이거. 제가 최초를 엄청 좋아합니다.
<laughs> 혹시 외제차에 랩핑 하신 분 있으면 <laughs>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언제 하셨죠?
일월에 했습니다. 만약에 있으시면 저는 이제 더 고급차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박스들은 다 뭐예요?
저희가 특허 낸 용기들입니다. 우리만의 아이덴티티를 접목시키고자 제가 특허를 냈습니다.
어, 스시집을 십 개월밖에 안 하셨다고 하셨는데 공장까지 되게 빨리 성장했네요.
특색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구운 스시랑 롤 위주로 음식이 나가고 있고요.
음, 네.
생 음식을 많이 찾잖아요, 스시는. 그걸 구워서 누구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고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어서 구운 스시를 만들었습니다.
최초예요?
네, 제가 최초입니다. 브랜드 만드는 거 제가 최초입니다.
네.
여기는 우리가 위생복을 입어야 돼서 밖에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보시면 이쪽에는 연어 광어를 슬라이스 하는 곳이고, 여기서는 이제 오로시라고 하죠. 분해하는 작업을 여기서 진행합니다.
그럼 여기서 슬라이스를 다 치고 진공 포장을 해서 납품을 하는 거예요, 매장에다가?
그렇죠. 저쪽 끝에는 이제 소스 만드는 거고.
아,
백 개 매장까지는 이 공장에서 가능할 것 같아요. 원래는 공장이 없었습니다. 가맹점 세 개일 때 시작을 해서 서른 개 됐을 때 만들어졌죠.
수입차 딜러 하실 때 돈을 많이 버셨는데 장사하시면서 다 망했다고 했잖아요.
네. <laughs> 저는 제가 하면 다 잘 될 줄 알았거든요.
아,
왜냐면 자동차에서도 성공을 거뒀으니까. 현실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많이 망하면서 제 자신을 많이 돌아봤고요. 이때까지는 제가 특색 있는 음식보다는 남이 해준 음식을 팔았죠. 가맹점주였어요. 저도 대형 프랜차이즈 됐어요. 근데도 다 망하고 하니까 아, 이게 음식 문제가 아니다.
어,
사장이 직접적으로 붙어서 절실하고 얼마나 성공하려는 의지가 있어야 성공을 하는구나라는 느꼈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완전 붙어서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다 체크하고 완전 여기에만 몰두하고 있고요.
음, 음.
아, 그리고 저 앞에 차 제가 이번에 저희 어머니 사드린 차입니다. Flex 해드릴게요. Flex.
아까 전에 이십억이라는 자산을 다 잃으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차리게 된 거예요?
부동산도 판매하고 금이라든지 시계라든지 액세서리들도 다 팔았고요. 마지막 시도라 생각하고 차리게 됐죠.
장사하시기 전에 어렸을 때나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았다 그랬잖아요. 어떤 게 가장 힘들었는지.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버지가 보증 서서 갈 데가 없다 보니까 우리 사촌 누나랑 고모가 집을 사주셨거든요. 반여동에 있는 집인데 그때는 그 집이 너무 좋았어요. 갈 데 없을 때 갔으니까 많이 힘들었죠.
음,
그때 뭐 돈도 없고 돈이 없으니까 떡볶이 하나 먹을 때도 원래 찍어 먹고 이모 딴 데 보고 있으면 오뎅 갑자기 주워서 한 입에 다 넣어버리고 그랬던 거를 삼 년 전인가 가서 돈은 다 지불하고 왔습니다.
네, 네.
십만 원 드리고 왔습니다.
다시 찾아가서,
이모님한테. 네, 죄송하다고 그때는 그랬었다 하니까 이모님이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알고 계셨대요?
네, 알고 계시면서도 그냥 모른 척 했대요. 그 다음에 주식, 비트코인 남들 다 하길래 했다가 까먹고 남들이 하는 걸 좀 많이 따라 하려 했던 것 같아요. 삶 자체가. 요식업도 실질적으로 남들 다 잘 되니까 따라 하다 보니까 다 망했고, 그래서 제가 한 게, 아, 이번에 특색 있는 걸 해보자.
네.
내만 할 수 있는 거.
음,
그래서 제가 최초라는 단어를 엄청 좋아해요. 남들이 안 한 거니까. 공장도 최초고 구운 스시도 최초고 다 최초를 계속 고집을 하는 거예요.
구운 스시는 원래 있었던 게 아닐까요?
있었긴 있었겠지만 브랜딩한 사람 최초입니다. 확실합니다.
아,
그건 제가 다 알아보고 있기 때문에.
그럼 그렇게 어렸을 때 우여곡절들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셨던 거네요.
우여곡절도 우여곡절인데 엄청 절실했고요.
네. 어, 네.
왜냐면 가정을 찾아야 된다는.
어머니가 서울에 계시면서 돈을 벌고 계셨는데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모시고 내려왔어요.
네. 어.
그때가 제가 자동차로서 절정을 달릴 때였어요. 그때 막 전국 이 등, 전국 일 등. 결국에는 그때 돈을 벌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모시고 내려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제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돈만 많으면 가정도 지킬 수 있다. 결국에 어머니를 지켰거든요.
아, 딜러 하실 때 돈을 많이 버셨는데 어떤 것 때문에 수입차 딜러를 이제 안 하고 장사를 하려고 하셨던 거예요?
수입차 딜러는 끝이 보였어요. 저는 요즘 인터넷 판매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고 결국 영업사원들한테 수당 줄 이유가 없거든요. 회사 입장에서는 수당 줄 거를 좀 더 싸게 해서 손님들한테 줘버리면 고객분들은 더 좋다고 더 많이 사시겠죠. 그렇게 바뀌지 않을까.
이십억을 이렇게 모았었다고 하셨잖아요. 부동산이든 뭐든. 근데 그걸 지금 다 잃으셨던 거예요? 장사하시면서?
네, 장사를 다 잃었어요.
네.
조그만한 장사도 해봤고 대형 프랜차이즈도 해봤고 백 평짜리 가게에서도 장사를 해봤어요. 처음에 다 잘 됐죠. 제가 붙었을 때. 사람이란 게 돈을 많이 벌게 되면 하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밖에 돌아다녀 뽐도 내고 싶어요. 제가 약간 관종기가 살짝 있어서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게를 가는 횟수는 줄어들고 직원들이 열심히는 했겠지만 직원들만 있으니까 매출은 또 떨어지고 다 망했죠.
네.
직원 인건비도 안 나오는 가게들도 있었고 잘 되는 가게가 있어도 결국에는 안 되는 가게 돈 메꾸고 있었고 계속 악순환의 반복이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도 그걸 모르고 있었죠. 왜 안 되는지. 지금은 어떤 것까지 다 하냐면 가게들 전체 다 제가 배달의 민족 노출 대비 클릭 대비 주문수까지 다 체크를 해요. 그리고 요즘엔 에스엔에스가 엄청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타겟팅 광고라고 하죠. 우리 가게들 타겟팅을 다 걸어놔요. 매달 당근마켓 뭐 그런 모든 매개체들을 다 활용한다 보시면 되세요.
음. 그럼 지금 가게들이 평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평균 매출은 삼, 사천만 원씩은 다 나오고 있어요.
어... 십 개월이 길다 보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십 개월이 십 년처럼 느껴졌습니다.
<laughs> 네.
공장 허가부터 프랜차이즈를 해야 될 게 엄청 많아요. 신경도 하나하나 다 써야 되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녀야 돼요.
어머님, 아버님이 영상 보시면 엄청 대견하실 것 같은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저만 봐도 우세요. 미안하다 하고 집에 여유만 있었으면 우리 아들이 더 잘 되지 않았을까, 더 편한 길을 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집이 안 힘들었다면 과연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을까? 더 논팽이처럼 살면서 엄마 아빠가 사놓으신 집으로 결혼하고 평범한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사업도 안 하고 있을 거고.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더 행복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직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화초는 비바람이 불면 바로 죽어요. 근데 잡초는 어떻게든 살아나거든요. 저는 저를 잡초라고 얘기합니다. 무조건 다시 살아난다고 항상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직원분들한테 따로 이 마인드 같은 교육들을 좀 많이 하시나 봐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로또가 당첨이 되면 운이 좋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로또가 당첨됐다. 그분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당첨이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로또를 사러 갔잖아요. 사람들 머릿속에 생각은 다 있어요. 근데 그걸 실행으로 안 옮기면, 도전을 하지 않으면 성공도 없고 실패도 없거든요.
음.
실패를 했다 그러면 실패를 하는 게 아니라 성공할 때까지 하면 돼요. 근데 성공을 하고 나면 계속 잘 되면 좋겠지만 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실패를 또 할 수도 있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근데 실패를 하면 좋은 것밖에 없잖아요.
음. 맞아요. 앞으로 성공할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쵸? 실패했을 때 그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죠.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실패가 지금 저를 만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직원들한테 입 발린 얘기보다는 피해야 되고 살이 되는.
겪었던 이야기들, 느꼈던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네요.
그죠. 열심히 하고 절실하게 하다 보면 저는 다 잘 된다고 믿어요. 그리고 저는 전단지도 돌리러 나갑니다. 오픈하는 매장에 오픈 날은 제가 무조건 갑니다. 제가 직접 다 돌려요. 한 명 한 분은 얼굴 다 보고, 어머니 아버님들 오시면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식사 한 끼 대접하고 싶어요 해서 식사도 한번 제가 대접 드릴 때도 있고, 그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그 가게의 이미지를 바꾸는 거라서
어, 네. 그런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십 개월 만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안 망할 수 있게 많은 조언들을 해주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또 다른 어떤 경험이나 노하우들이 있나요?
일단은 장사가 안 되면 앉아 있으면 안 돼요. 밖에 나가서 전단지를 뿌리든 뭐든 해야 되고요.
어,
아침에 출근하면 무조건 음식을 한번 해서 다 드셔보세요. 그래야 문제점을 알 수가 있어요.
음, 네.
우리가 백 퍼센트 재료들을 다 소진할 수는 없거든요. 하루 정도 더 쓰는 물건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보관 방법이 잘못해서 혹시나 상했는지는 사장님이 먼저 드셔보시고 판매를 하셔야 돼요. 또 추가적으로 배달을 하는 사장님들께서는 데이터를 다 보셔야 돼요. 노출 대비 클릭 대비 주문수.
음,
그럼 노출이 얼마나 되냐? 그럼 노출이 안 됐는데 백날 꼽아봤자 거기는 클릭 주문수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노출이 많은 데를 찾아야 되고, 그렇게 해야지만은 본인만의 가게를 본인이 전 모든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정산 칼같이 하셔야 돼요. 주먹구구식으로 아 천만 원 남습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재료대 오른 거 이런 것도 싹 다 체크를 하셔야 되고, 매출 대비해서 직원을 내가 좀 더 많이 썼진 않는지, 내가 이 가게에서 할 수 있는 매출은 얼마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을 팔 수 있는 가게인데 사백만 원을 팔아버리잖아요.
네.
그 가게 조금 있으면 손이 다 떨어집니다. 장사 잘 되는 가게들 가면 매출은 많이 나온다, 근데 걱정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다. 제가 가보면 손님들이 너무 오래 기다리세요. 음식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사장님 음식에 자신이 있고 손님이 그 정도로 많으시면 예약제로 전환을 해라고 해요.
어,
그분들은 대접받는 느낌이 들 거예요. 똑같은 금액을 내고 드시는데 어, 난 대접을 해주네? 그러면 또 오고 싶고, 그러다 보면 그 가게는 계속 예약제로 되기 때문에 재료부터 모든 거를 준비를 해놓고 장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신선한 음식이 나가겠죠.
어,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도 저는 다 체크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주먹구구식으로 장사를 하면 당장 잘 될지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 매출이 떨어졌을 때 그걸 회복하는 분은 저는 거의 못 봤어요. 거의 다 폐점 처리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프랜차이즈의 힘을 빌리시고, 이왕 하는 거 목숨 걸고 장사하잖아요. 우리 돈 많은데 장사하시는 분들 거의 안 계시잖아요. 목숨 걸었으면 그거에 맞는 행동을 해야죠. 말만 절실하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결국 가정은 결과로 증명하는 거예요. 결과로서 증명할 수 있는 사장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제가 도와드릴 게 있으면 저한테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어떤 마음 때문에 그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다 잘 돼야죠.
음, 음.
끼리끼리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저는 자영업자분들이 다 잘 돼서 끼리끼리라는 단어를 들어보고 싶어요.
고생하는 마음을 누구보다 제일 잘 아니까 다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생긴 거네요.
맞아요. 저는 뭐 이십사 시간 장사도 해봤고요. 대형 프랜차이즈 장사한 점주 중에 열아홉 시간 장사한 사람 저밖에 없을 겁니다.
거기도 뭐 물론 망했지만 사장은 굳은 일을 해야 돼요. 편한 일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힘들고 굳은 일은 직원들 안 할래요. 근데 사장님은 사장이라는 이유로 그걸 안 하신다? 가게는 돌아갈 수가 없죠. 직원들이 굳은 일을 하면 직원들 조금 있으면 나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백만 원 칠 수 있는 가게도 직원이 한 명 없으면 백오십만 원밖에 못 팔겠죠.
네. 직원이 있어야 뭐 가게가 잘 돌아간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직원이 왕입니다. 직원이 밑받침돼야 음식도 똑바로 나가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고객이 있어야 고객님은 왕을 만들죠.
음,
그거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장사를 하시면 안 될 거 없다고 봐요. 줄서기 마케팅 뭐 이런 마케팅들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일회성입니다. 단발성. 그런 거보다는 오래 갈 수 있는 마케팅들을 계속 생각을 해내셨으면 좋겠어요. 직원분들한테도 진짜 잘해주셔야 되고.
보여주기식보다는 내실 있는 가게를 만들어라.
그쵸? 네. 뿌리 깊은 나무는 그 자리를 항상 꿋꿋이 지키죠.
네.
그런 가게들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육 년간 많이 이렇게 실패해 보시면서 간절함을 갖고 이렇게 장사하시다 보니까 이런 노하우들을 많이 습득하신 거네요.
지금도 습득하는 단계입니다. 뭔가 시련이 또 올 거고 그 시련을 이제는 옛날과는 다르게 조금 슬기롭게 좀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매장 가면 구운 스시나 음식들 한번 볼 수 있는 건가요?
네네. 구운 스시부터 시작해서 롤 음식까지.
네.
우리 스시 맛있어요.
네.
근데 초밥 같은 경우에는 재료들이 거의 다 비슷하다 보니까 와, 이거는 진짜 여기가 레전드다 이런 느낌은 초밥에서 저도 잘 못 받아요.
음. 음.
근데 롤은 와, 레전드입니다. 저희가 롤은 제일 맛있어요. 제가 감히 최초는 아닙니다.
최초인가요?
<laughs> 네.
가면 롤 한번 먹어볼 수 있나요? 지금 얼마나 남았나요?
한 이십 분? 지금 차가 조금 막히네요.
이십 분만 참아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쪽이에요?
네. 부산하면 또 광안리 아니겠습니까?
<laughs> 어.
아, 또 광안리 점으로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돈으로 지금 시키시는 거예요?
예.
사만 팔천팔백 원치?
어, 좀, 좀 비싸네요.
예, 비싸네요.
<laughs>
<laughs> 지금 여기 들어오는 제품들이 공장에서 다 썰어서 그냥 나오는 거를 점주님들이 밥에다 올려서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네. 그렇죠. 굽는 것들은 점주님들이 직접 구우시고 교육을 한 일주일 정도 하면 다 잘하세요.
모든 스시가 다 구워서 먹는 스시인 거예요?
생 스시는 한 여섯 개 정도 있고요.
음,
네, 나머지는 다 구웠다 보시면 되세요. 일단 주문 좀 하겠습니다.
큐가 왜 위에가 두 개죠?
아, 제가 한글을 잘 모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이게 지금 공장에 다 썰어 나온 거란 거죠?
그렇죠. 이 여기 보시면 연어 강어 공장에서 지금 손질하고 있고요.
네. 아, 이걸 이제 구워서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구운 거고, 이건 튀긴 거고, 나머지는 다 생이고 다 썰어서 옵니다.
네. 네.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원가 나와도 되는 거예요? 천사백 원?
천사백 그램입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천사백 그램.
<laughs> 위에는 그냥 일반 연어 슬라이스, 밑에는 롤레스는 롤 연어, 강어도 강어는 슬라이스만, <laughs> 강어만.
강호동이요? 아, 강호동. 배 터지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만 천구백 원입니다.
어.
어서오세요.
이제 어머니께서 아니 아니 <laughs> 점주님의 어머니.
대표님 어머니세요? 어머니 이렇게 운영해 보시는데 좀 어때요?
힘든 것도 있지만 그래도 대표님 말도 주시니까 잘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지금 롤 지금 말고 있거든요.
아, 아, 근데요?
연어 크림치즈로. 잘 말았는 건가요? 표현 잘 말았지?
아, 잘 말았어요.
<laughs> 저녁 시간 주문이 좀 들어오네요.
아.
지금 매장이 한 열세 평 된다고 들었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천에서 사천오백 나오고요.
아, 배달도 같이 하는 거예요?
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가족끼리 하는 것도 인건비도 좀 줄고.
어, 그렇죠.
한 달에 얼마 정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저는 많이 못 가져가는데.
아, 어머니 한 달에 얼마 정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저도 많이 못 가져갑니다.
왜 다 못 가져가세요?
<laughs> 다 비밀입니다.
<laughs> 아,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이건 뭐예요?
캘리포니아 롤이라고.
음,
요거는 이제 구운 장어 롤이라고.
이렇게 지금 굽는 이유가 있나요?
구우면 생을 못 드시는 분들도 저희 거 드실 수 있으시니까 또 분량이 좀 나면 음식이 감칠맛이 좀 더 있거든요.
네. 음, 어, 어떻게 보면 이런 우여곡절들도 많이 있으면서 창업을 또 하셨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가요? 요즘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마음은 항상 점주님들이 다 잘 됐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도 뭐 밤낮 없이 열심히 뛰어다니죠.
음,
원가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조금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런 부분도 찾고 거래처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죠. 젊은 패기로 맨날 돌아다닙니다.
어, 어,
아. 음, 아쉽습니다.
무슨 맛이에요?
전국에 이 맛을 다 못 만든다는 게. 롤은 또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적조 생각을 와사비 간장에 해서 다 올려가지고 또 한 입에 넣어야 맛있거든요.
어, 무슨 맛이에요?
공격적인 맛입니다. 정말 맛있네요. 음, 캘리포니아 롤입니다. 커가지고
아,
이거는 강한점에서만 볼 수 있는 갈치.
이게 이제 그 휴먼스토리 보고 오셨다고 하면 무료로 드리는 거죠?
서비스 드릴 수 있, 있습니다. 바로 직접 낚시를 해서 너무 신선하고 있을 때만 있고 없을 때는 없습니다. 인당 두 피스씩.
지, 언제까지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영상 올라가고 한 달까지 서비스로 나가겠습니다.
어. 아, 휴먼스토리 보고 오셨다고 하면 영상 올라가고 한 달까지 갈치 초밥 두 피스 드린다고 하네요. 일 인당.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어때요?
바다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십 개월 만에 매장 개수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렇게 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나요?
사실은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었는데 저는 좀 절실하시고 진짜 열정적이신 분들한테만 내드리고 있어요.
네.
흔히 말하면 잘 되면 본인 탓, 안 되면 본사 탓 하시는 분들, 저는 가맹금 내드리지 않습니다.
음. 방송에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네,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런 분들 한 분 때문에 우리 다른 점주님들이 피해를 보세요. 내실 있는 회사를 만들고 싶고 내실 있는 가게를 만들고 싶어요. 지금 갈치초밥도 촬영을 하셨는데 아버님께서 직접 낚시를 하세요.
네.
저거는 웬만한 열정 아니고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본인 가게를 정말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출도 매출이지만 고객분들한테 정말 열심히 하는, 친절하고 그런 분들한테 가맹점을 내드리고 싶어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변함없을 겁니다. 그 마음은.
오늘 이렇게 좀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정말 새롭고 할 말은 많은데 영상으로 남기려니까 많이 어렵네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다 잘 돼서 저도 도움도 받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직원들 이름 한번 얘기해도 될까요?
아, 이유가 있나요?
저희 직원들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직원분들 이름을 얘기하면 우리 직원분들도 더 소속감이라든지 이런 거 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태안이랑 석진이, 그리고 찬비, 현지, 그리고 저희 형이자 상무님이 이관우 상무님, 재봉이, 태양이, 진수, 상진이, 그리고 정현이까지 항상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지금보다도 조금 더 열심히 나아가서 너희의 비전이 되어 볼게. 이때까지 많이 고마웠고 지- 앞으로도 저 잘 부탁해.
마지막으로 아들이 이렇게 일하는 모습은 못 봤을 거잖아요.
네.
부모님이 이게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열심히 살아갈 거라는 목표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네. <laughs> 어, 아빠, 엄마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항상 좋은 길로만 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은 물론 힘들었지만 제가 어머니 아버지의 인성을 본받아서 누구보다도 어, 떳떳하고 남한테도 도움을 줄 수 있고 항상 봉사하는 자세, 겸손한 자세로 있을 수 있게끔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귀엽고 더 멋있는 막내 아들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 평생 오래오랫동안 내 효도하는 날까지 계속 기다려주세요. 사랑해요. 휴먼스토리 화이팅!